신나하고 있어.
엉덩이가 너무 뜨겁다 이거.
엉덩이가 뜨거워.
나도 중단발 자르려고. 그거 해야겠다.
용달 불러야 돼.
안녕하세요. 오늘 동기들 만났어요. <laughs>
저는 출연 안 되게 해주세요.
얼굴 나오면 안 돼요?
절대 절대.
알겠어요.
방금 약간 나온 것 같은데. 카메라 돌아가면서.
편집할게. 편집하면 되잖아.
편집 못 하잖아 너.
오, 근데 카메라 좋다.
편집.
이러고 계속 먹을 거야?
아, 진짜 이거 좀 그렇다 이거는.
아, 그럼 케이크만 먹을게.
아니 어디 밥상머리 앞에서.
아야야.
아.
아, 다들 투자해. 야, 이래놓고 지연이 유튜브 채널에 떡상할지 어떻게 알아, 너네. <laughs> 나중에
떡상해도 아니 떡상하면은
너네 지금 빨리 권지랄 구독해. 어? 권지랄 구독. 방금도 나 올리고 왔어.
아, 진짜로?
영상 하나.
아니, 그런 거 제발 링크 좀 올려.
야, 한국에서 못 떠도 스페인에서 뜰 수 있잖아.
홍보를 해야지, 지연아.
아, 부끄러워서 아직.
아니, 인스타에 홍보를 해야지. <laughs> 나 있는지도 몰랐어.
아니 유튜브 해놓고서.
지금 구독자 한 자릿수라는 소문이 있던데.
아니야,
아니야, 두 자리야. 10명
두
두 자리야.
됐어.
자리 됐어? 아 그래?
10명 됐어.
야, 나 나오는 거 아니냐?
맛있겠죠?
내 핸드폰 어디있지?
<laughs> 아, 우리 왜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도 시끄러운 거야?
아이씨.
어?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?
아, 나 여기서 핸드폰 찾을 수가 없어.
응?
오랜만에 만나는데 다 자기 할
전화해줘?
아니, 나 어차피 무음이야.
얘기만 했잖아.
그러니까 서로 말을 들어주질 않아.
저거 아니야?
자기 할 말만 해.
응.
어떡해.
내 거 이거야?
봐봐.
어.
진짜 압도적이다.
봤어, 오빠?
출연했어.
근데 카나 지금 공사 중 아니야?
옆에서 봐도 돼?
아니에요.
아니야?
맛있겠죠?
뭐야? 별로 안 올렸네.
왜 텐션이 달라?
너 30살에 졸업할 거야?
응.
뭐 이 첫 번째 거 보는 거야?
응.
오늘 올리고 왔어.
와, 근데 너 약간 배속하니까 네 목소리 아닌 것 같아. 갑자기 텐션 <laughs> 힘들어가지고 올라가느라.
응.
나오는데?
권지랄.
권지랄.
아 지랄 지연이 아니었어?
응. <laughs> 아, 진짜.
지랄 지은은 너무 속 보이는데?
아, 얼굴, 엉덩이가 뜨거워.
그게 낫지?
상관없어.
아, 큰 게 낫나?
난 이거.
얘는 그거잖아. 페트병이잖아.
아, 근데 뭐, 나 어차피 많이 못 먹어. 얘 있을 때 좀 빨리 먹어.
음.
나도 일찍 가야 돼.
그러니까 얘 빨리 먹어.
응.
얘 있을 때.
이거 몇 시에 가야 되는데?
7시 반?
여자친구 많은데.
진짜?
응.
응.
양아치가.
가야 돼.
양아치다.
그치?
개양아치네.
자, 와, 자기만 여자친구 있나?
그니까 우리 약속 잡아. 야, 여자친구 옆에 있잖아.
술 드링킹하고 가.
아니 술 냄새 나고.
진짜 sweet 재문이네.
맛없어서 안 나.
키스할 거냐고.
그리고 술 원래 한 병 반 마셔야죠.
키스할 거 아니면 상관없잖아. 키스 허락 받고 해.
하고 왔어? 어?
아!
아니
아, 진짜.
아! 진짜 뭐해?
너무 멀어 나한테는. 저게 너무 멀다고 진짜로.
아, 싫어요?
굳이 왜 이거 집냐고 그러면.
난 저게 먹고 싶었어.
새우.
싫어요?
아니 이렇게 들고 가면 되잖아.
빨리 가져가.
동환이 귀여워.
좀 먹자 좀 이렇게.
동환이 귀여워.
어, 좀 귀여워, 맞지?
그렇게 들면 당연히 다 쏟아지지.
귀엽지?
재문아 너 떠넘기지 마.
동환이 귀여워.
나 옆에 있는 거.
타기 형은 안 귀엽냐?
나 분명히 안 먹으려고 그랬거든. 근데 개맛있네.
그래, 타기 형은 혼자야.
응.
타기는 연민이 들어.
아니 원래 저런 스타일이 더 남자다운 거 알지?
남자로서 느낌이 아니라.
나 물티슈 좀.
초식동물이라?
약간 모성애 자극해, 타기는.
뭐?
또
타기도 지금 후보에 있지.
미안해.
지금.
아, 난 거기 빼주면 안 되냐? 너무 강력하잖아.
그래 형. 와 진짜 형이 진짜 악질이야. 저 형이 진짜 악질이야.
그니까.
개악질.
저 혼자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 봐.
그니까 남들 엮어놓고 다 엮어놓은 다음에 자기는 안 된대.
야, 내가 너네 뭐 잡아먹냐? 왜 그래?
아, 먹을 수도 있지.
먹힐 것 같아서 그래.
응? 먹힌다고?
잡아먹힐 것 같아서.
뭐가 먹혀?
그만해 진짜로.
재문아, 말을 조심했어야지.
그냥 말실수.
왜 그랬어?
야 동영상 중이냐? 아 저것도 찍고 있네. 아.
그때 만약 내가 사귀자고 하면 사귀었을 거야?
안 사겠어?
뭐야. 넌 이미 내 거야. 동환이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.
형, 저는 1000일이 넘었어요, 형.
지금 승현이도 올려. 그럴 거면 <laughs> 다 올려라.
두현이.
1000일 넘은 사람들은 좀 빼주자. 1000일, 솔직히.
스페인 한 990일만 갔다 와라.
아, 근데 두현이를 먼저 올려야지.
응.
그래.
동원아, 자고 가도 되냐?
아니, 안 돼.
아, 주연이는 내 스타일 아니야.
와, 처음으로 내 스타일 아니라는.
장래희망 이두현으로 태어나야겠다. 다음에. 왜 째려봐?
야, 여자친구는 계속 볼 수 있는데 나는 이제 끝이잖아. 오늘 보면 이제 못 보잖아.
그래, 그 친구 5일 됐잖아.
응. 사랑이야?
어? 두 번이나 갔다니까.
사랑을 했다. 사랑을 했다.
우리 집까지 한 1시간 20분?
난 좀 멀어. 그냥 멀리 살아가지고. 고향이라고. 일산 멀더라야.
일산.
많이 못 만나. 한 달에 한 번?
재문아, 너 어디 살아?
너 장거리 시작한다.
나?
어떡해.
나?
완전 너 이제 외국 나가잖아.
어.
나 성남.
어떡해.
성남으로 이사 갔어?
가기 전에 키스 많이 하고 가야지 뭐. 피자 키스 어때?
이제.
나한테 하는 말이야?
응.
몰랐네. 뭐라고?
소보로 추가했어요. 소보로. 보이나?
야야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너 찍고 있겠지?
응.
너 바지.
이탁이 형 시선 불편해졌다, 이제. <laughs>
아, 나 찍고
이따가 타가!
난 아까부터 나는 시선 저쪽으로 안 돌렸어.
아,
처음부터.
타가!
아까부터 봤어?
어쩐지 이탁이가 자꾸 다른 데를 쳐다보더라니.
처음부터.
타가, 나 지금 검은 색깔 입었어. 괜찮아.
재훈아 이런 기분이구나. 내가 미안하다.
왜요?
그냥 공평하게 다 같이 짊어져. 그냥 지연이.
나 짐이야? 너 경서가 좋아, 물고기가 좋아?
당연히 경서가 좋지, 그걸 왜 물어보는 거야.
물고기가 좋아, 내가 좋아?
그건 좀 고민해봐야겠다.
어.
재문이한테도 한번 물어봐봐. 물고기가 좋냐고 너가 좋냐.
물고기.
봐봐, 나 그래도 고민이라도 했잖아.
자기야, 자기야, 나 아직 안 물어봤어.
물고기는 회라도 먹지.
자기야, 나 아직 안 물어봤어.
뭘 물어봐?
근데 형, 그럼 저는 어디 앉아요?
응?
저는
아니
안 돼.
아유,
객관적으로 우리 둘보다 타기 형이
나 개쓰레기야.
왜 그래?
훨씬 나아.
나
진짜.
야, 그냥 내가
개쓰레기라니까?
내가 여자였으면 타기 형한테 고백했어.
마실게. 내가 마실게. 야, 이탁이 마시게 하지 마. 내가 마실게. 이타가 마실게.
아니야, 나 마실게. 내가 마실게.
형, 이거 마시면 소원 들어줘야 돼요.
<laughs> 안돼 안돼.
빨리 마셔요 그냥.
<laughs> 내가 마실게.
야, 너 안 마셔?
나도 내일 2차 백신 맞는데.
나 오늘 아파서.
토했대잖아, 토했대잖아.
쟤 때.
어?
나 오늘 아파가지고 토익 못 보러 갔어.
뭐?
나랑은 안 마셔줬네.
아마 확진 됐었어가지고 그런 거야.
너 5병 먹을 수 있으면 같이
이미 항체가
자신
먹어줄 거야.
있었어가지고.
있으면 먹어.
음.
아니 미안, 이제 안 될 듯.
어, 안 돼?